나는 예술가다.
증명하시오.
뭐예요? 증명이에요?
예술가임을 증명하시오.
아, 그걸 어떻게 증명하죠?
예술활동을 증명하시오.
장애물이 등장하기에 그 전개가 좀 빠르지 않나요?
그래야 현대극이죠. 사건, 갈등, 장애물 다 시작하자마자 등장해요. 그 모든 역경을 이기고 극복하는 인물이야말로 등장인물의 자격이 있는 거죠.
요즘도 역경을 이기고 극복하는 인물이 있어요? 너무 올드하네요.
나는 예술가임을 증명하기 위한 새로운 단계를 발견한다. 개인은 사회 속에서 증명되는 법. 나는 잠시 목표를 수정한다. 나의 새로운 목표는 예술가인 나를 증명하기 위해 예술계에 진입하는 것이다.
이제야 숨을 돌린다.
후, 후,
야, 막 닫아.
야, 막 닫아.
예술가들이 막을 닫는다.
그렇다고 막을 닫냐?
그렇다고 막을 닫냐?
이건 사고야. 아무것도 발생시킨 게 없잖아.
이건 사고야. 아무것도 발생시키는 게 없잖아.
이 무대 아무래도 올드해. 요즘 누가 막 다닌다고 정말로 막을 열고 다니니?
너 아무것도 안 해봐. 다음은 기회가 없어.
너 이런 기회 필요 없어.
너 작년에 그러다가 무대가 한 번도 없었어.
너 어차피 이런 무대 있던 없던 마찬가지야.
그럼 너 왜 무대를 떠도는데?
너와 선생님 사이에는
다시,
교대점만 존재했다.
다시,
거부하지 못했다.
다시,
너가 아니어도
다시.
너는 많았다.
다시,
거부할 수 없었다.
다시,
선생님에게는 정답이 있었다.
다시, 다른 길은 없었다.
다시.
의심스러울 때도 있었다.
다시.
말할 수는 없었다.
다시,
너는
다시.